두 번째, 어, 위험물 안전관리가 십팔 페이지인데 페이지는 한 페이지씩 당겨줄 수가 있는 빈 여백이 있어가지고, 위험물 안전관리는 잘 알다시피 위험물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위험물 특성, 유별 분류, 저장 취급, 비상시에 대한 대응, 관련 법령에 따라서 위험안전관리를 업무를 실시하는 일을 말한다. 어, 요 지금 엔씨에스는 능력 단위라고 평가되고 세부 내용들은 뭘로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면 되거든. 봅시다. 위험물 안전계획의 수립, 저장 취급 위험물의 분류, 이건 뭐 육류 위험물로 유별 분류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장, 취급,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위험물 안전관리 감독, 위험물 안전관리 교육훈련, 사고 대비 대응, 위험물 행정관리, 화재 예방, 소방법, 아, 소화방법. 그 다음 십삼 번은 위험물 제조소 등의 소방설비 적용, 유기화합물의 위험성 평, 파악, 그 다음에 무기화합물의 위험성 파악. 이렇게. 무기는 어, 제일류 위험물, 유기는 오류 위험물로 돼 있지. 그렇죠? 여기에 순번에 따라서 보니까 위험물 안전계획은, 위험물 안전계획은 저장 취급, 시설 유지관리 계획, 안전관리, 안전감독 계획, 사고 대응 매뉴얼. 사고 대응 매뉴얼 같은 것들은 현장에서 잘 작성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저장 취급 위험물의 분류는 물질 자료 수집이라고 하는 것들은 물질안전보건자료라고 해서 엠에스디에스라고 하는 것들이 있거든. 뭐 이를테면 사용설명서 같은 건데 위험물, 위험물질별로 돼 있어. 원래 이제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은 총 여섯 가지로 분류해서 분류만 해놨는데 개별적인 특성에 대해서 어 뭐 여러 가지 있잖아. 뭐, 뭐 저장 취급할 때 어떻게 해라. 그리고 사고 때 대응 어떻게 해라. 이런 것들 나와 있는 설명서들. 물성은 이렇고 이런 것들. 성상조사, 유별분류, 위험성 표시. 위험물의 저장에 관련돼서는 저장 기준 조사, 탱크 저장소, 옥내 저장소, 어, 옥외 저장소의 저장. 음. 취급은 취급 기준 조사 등등 있네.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에. 제조소 유지관리, 그 다음에 저장소의 유지관리, 취급소 유지관리 됐고, 됐고, 교육훈련도 됐고, 사고대응 매뉴얼은 꼭 보고 가라고 그랬고, 예방규정은 너, 너무 잘 봐야 되시고, 위험물 화재 어, 관련해서는 어떻게 소화 방법이 있고, 소화 난이도로 분류되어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지. 음. 그리고 유별 소화 성능 방법 어떻게 하느냐 됐고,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살짝 들어가서 위험물 안전계획이라는 것은, 위험물 안전계획의 수립이라는 것은 사업장 내에서 위험물에 대한 사고를 예방하고 사고 발생 시 인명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위험물의 저장 취급, 위험물 시설에 대한 유지관리 안전감독 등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사고 대응 매뉴얼을 작성하는 능력을 말한다. 첫 번째 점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정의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법적 기준, 시설 기준 등등. 그 다음에 저장 취급 위험물의 분류는 동그라미 두 번째, 두 번째 점에서 물질안전보건자료라는 것들을 한번 체크해놓고, 인체, 환경유해성 등을 고려해서 나머지는 됐네요. 그 다음에 기초적인 화학이론도 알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설명이 있고, 위험물의 저장이라는 것은 위험물 저장 기준을 파악하고 위험물에 안전하게 저장하는 능력. 됐고 됐고 됐네, 그지? 음. 그리고 나머지 보면 되겠고, 위험물의 취급, 위험물 취급이란 취급이란 허가받은 위험물 제조소와 이동탱크 저장소의 위험물을 안전하게 취급하는 능력을 얘기한다. 요것들도 다 나머지 특이사항은 이동탱크 저장소, 그러면 따라오는 것들이 주요 취급소, 이런 것들 생각하면 되고, 위험물 제조소의 유지관리, 위험물 제조소의 유지관리라는 것은 위험물 제조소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위치구조 설비, 위구설이다, 그지? 어, 시설을 파악하는 능력을 말한다. 그 다음에 저장소, 저장소는 저장소의 안정성을 위하여 똑같고, 취급소, 취급소의 안정성을 위하여 똑같고, 위험물 안전관리 감독, 사업장 내 위험물에 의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위험물의 저장 취급과 위험물 시설에 대한 유지보수, 아, 유지관리, 그리고 보수, 어, 그리고 운송운반 전 감독을 하는 능력. 음, 전반적으로 위험물 안전관리 교육 훈련이라는 것은 뭐다? 그렇죠? 사업장 내에서 위험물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교육훈련 계획을 수립하고 준비하고 실시하고 반영, 평가, 평가 반영하는 능력을 말한다. 나머지는 읽어보면 되겠네요. 위험물 사고 대비 대응, 사고 대비 대응에 대해서 대응 매뉴얼 다 체크해두고, 그치? 그 다음에 기록 보존을 위해서 사진 촬영, 녹음, 증인 확보, 확인서 등을 포함하고, 가동 전 안전범위라는 것은 복구된 시설을 운전하기 전에 시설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점검을 가동 전 안전점검이라고 부른다. 이런 것들을 나와야 한 부분들은 꼭 체크하세요. 행정관리 부분들은 음, 됐네요. 그리고 여섯 번째, 예방규정의 작성 대상 필수 꼭 보고, 신청 서류, 자체, 자체 소방대 편성 및 배치 기준 알지? 삼천 배 이상, 오십만 배 이상 딱 돼서, 안전보건관리 규정, 안전관리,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기준이란 뭐냐? 위험물 안전관리 필요한 인력의 자격 어, 됐고, 설치 허가 변경에 대한 대상들, 위험물 안전관리에 어, 필요한 인력에 대한 조사에는 위험물 안전관리자, 안전관리자의 대리자, 안전관리 보조자, 안전관리원이 포함되어 있다. 됐고, 지휘승계에 대해서는 전체 다 며칠 만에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부분들도 꼭 기억하고, 위험물의 화재 예방, 어, 위험물의 화재 예방 소화 방법이란 사업장 내의 위험물로 인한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을 수립한 능력을 얘기한다. 소화 설비에 대한 적응성 판단하고 소화 난이도 등급의 구분, 경보, 소화, 유지관리, 소화설비 세무 기준도 다 있으니까 참조해서 보고, 나머지는 됐네요. 위험물 제조 등의 소방설비에 대한 소방설비 적용, 위험물 제조소 등의 소방설비 적용이란 위험물 시설을 안전하게 유지관리하기 위해서 소화 난이도의 등급 및 위험물의 종류 수량에 따라서 설치해야 되는 소방설비의 제조소 등에 작용하는 능력을 말한다. 적용하는 능력 됐지. 나머지는 됐고, 유기화합물의 위험성, 유기화합물의 위험성 파악이라는 것은 유기화합물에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유기화합물의 종류와 특성, 물리화학적 성질의 위험성을 파악하는 것. 엠에스디에스 등등 준비. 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위험물은 운송운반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운송운반 가볍게 넣지. 위험물에 대해서는 분류돼 있고 사류, 일류, 육류, 이류, 오류, 삼류로 해서 구분하고 운송운반 기준 파악, 사고 대응 조치 등등 등으로 해서 돼 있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음, 다섯 개죠. 화재 감식 평가입니다. 화재 감식 평가, 화재 원인에 대해서는 화재 조사. 근데 화재 감식 평가가 연소나 이런 쪽이 좀 잘 돼 있더라고. 그래서 좀 보고 갔으면 좋겠어. 화재 조사 계획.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그 이제 직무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 십 년 뒤에 니 뭐 하고 싶냐, 소방공무원 되고 난 다음에. 근데 그 중에서는 뭐가 좀 좋겠느냐로 보면 그냥 화재조사 쪽이 약간 메리트가 있어. 지금 대답하기에는. 그치? 뭐 이런 거 있잖아. 행정 업무 너무 좀 하고 싶어 하잖아. 그러면 현장과 좀 멀어진다는 느낌이 들어. 근데 행정 업무가 쉬운 일이 아니야. 민원인 상대한다는 자체가. 그런데 일선에 계신 소방 공무원들은 그냥 이제 그 현장 업무를 체득하기를 바라지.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현장도 모르는 놈이 뭘 그렇게 할 줄 안다고. 그래서 현장 업무 중에서 어, 실제 불을 끄는 거하고는 약간 좀 거리는 있지만 화재 조사 업무가 조금